안녕하세요. 독서가 생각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아파트 투자는 타이밍이다 입니다. 김인만 저자가 썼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백삼십오 페이지. 택지지구 신도시에서 미분양이 발생한다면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택지지구는 학교, 편의시설, 도로 등 기반시설이 충분히 갖춰진 계획도시이기 때문에 살게 되면 거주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분양시장이 좋지 않아서 미분양이 생길 것일 수 있으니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인프라가 좋아지면 선호도가 높아집니다. 이백사십이 페이지. 대지지분. 재건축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대지지분과 무상지분율입니다. 대지지분, 대지지분은 아파트 단지 전체의 대지 면적을 가구별로 나눠서 등기부에 표시하는 면적으로 아파트 단지 전체 면적에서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면적을 말합니다. 대지 지분이 많다는 것은 내가 그 땅을 그만큼 많이 갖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백사십삼 페이지. 무상지분율입니다. 무상, 무상지분율은 지분제 방식에서 사용하는 것으로 대지지분에서 몇 프로의 비율로 추가 분담금 없이 새 아파트의 면적, 즉 무상지분 면적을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무상지분율이 높다면 무상으로 받는 면적이 커진다는 것이므로 조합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무상지분율이 높을수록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네, 여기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어, 택지지구 또는 신도시에서 미분양 발생건입니다. 어, 신도시 미분양 발생건은 특히 유심해서 잘 봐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책에서 말했던 대로 학교나 도로 그리고 공원 등 편의시설, 각종 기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 아니, 앞으로 더 잘 갖춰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수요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뜻이죠. 즉 미분양이 오히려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땡땡 택지지구에서 미분양이 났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어, 여기에 유심해서 잘 생각해 보시고 투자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